안녕하세요, 김현민입니다. 오늘은 인천 남동구에 위치한 스키복 세탁을 정말 잘한다고 하는 물안새 영범이라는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다녀와 보니 물안새 사장님은 깨끗하게 세탁은 기본이고 정말 기가 막힌 초발수 작업을 통해 스키복이 오염되지 않고 깨끗하게 방수성을 유지할 수 있는 스키복 세탁의 달인이더라고요. 스키복을 고를 때는 보온성과 기능성, 방수 방풍이 잘 돼야 되는데 모든 작업을 할 수 있는 스키복 전문 세탁소인 것 같아서 어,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세탁 후 초발수 작업 영상을 보도록 하겠는데, 다음에는 스키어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엣지 가드가 이제 뭐 찢어진 영상이나 뭐 리폼해야 되는 영상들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